잘 보라고! 승부수야! 터치다운!
아이.
아, 이거 진짜 끝났다.
나이스. 뭐야, 이게 안 맞는다고?
내 분신 싫어하세요?
진짜 <laughs> 싫어?
아니,
Help me! 호이 호이. 그래봤자 <laughs> 난죽택.
먹었다. 우리 거.
<laughs> 로이스님 이거 드세요. 편식한 시간 지금.
아유,
제가 던져드림. 던져드림. 뭐야. <laughs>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오케이.
I'm fast as fuck.
보호막 때문에 살음. 개꿀.
나 테이 있잖아. 테이가 나랑 별로 안 보이는데.
뭐야?
오케이.
어.
그냥 너무 깊다. 야, 딸피. 양쪽에 맞으면 좋은데.
뭐야? 렉 뭐야? 공개. 뭐야, 왜 안 깨지는데?
아.
너희는 이제 못 나간다. 왠지 알아? 와타시가 키타.
오케이, 가자.
바로 간다.
이거 존나 각인데 바로.
터치다운!
가뒀다.
야, 타냐 스쳤어. 없어요, 스펠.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오케이.
또 공개.
오, 견제 좋았다.
일단 가뒀다.
Thank you. Oh, hi, Mark.
랑 같이.
약간 느낌이 온다.
루시군, 적군 루시군 날아갔어. 나 죽는다.
없잖아. 나이스! 3!
이거 와야 돼. 아.
아우.
센터 웨슬리. 아이고,
최고의 플레이야.
온다. 반피. 아이.
없어? 여기 타냐, 여기 타냐, 여기 타냐. 얘 궁 떴음. 타냐 궁.
안 돼.
쟤 떨어지려고 한다. 어, 못 떨어져.
죽어.
밑에서 건장한 남자들이 기다리고 있네.